자, 자, 좌중의 신료들 그리고 창경궁 수리에 참여한 모든 관원과 장인들은 들으시오. 여러분도 알다시피 태종대왕을 위해 창건한 수강궁 자리에 새로이 수리하고 지은 것이 바로 바로 이 창경궁이요. 우리 전하께서 할머니와 어머니 그리고 그 동생인 세 대비마마가 머물 수 있게 이 궁을 지은 것을 다들 알고 계시지요? 네! 아유, 좋소 좋소. 어.
<laughs> 자, 오늘은 창경궁 낙성을 기뻐하며 이 두 대비마마를 모시고 주상전하께서 이제 곧 잔치를 열 것이오.
전하께서 수리도감의 당상과 낭청들, 국문관의 관원들, 제조에 참여한 장인과 군인들 모두 음식을 베풀라고 하셨으니 자리에 앉아 함께 기다려주시길 바라오.
Here at Myeongjeongmun Hall, we bring back the moment when King Seongjong the Great completed Changgyeonggung Palace for his grandmother, mother, and aunt, then celebrated with the royal banquet. Changgyeonggung Palace came to symbolize filial devotion and harmony within the royal family. On that day, the palace was filled with music, dance, and festivities. And today, that same joyful atmosphere, atmosphere will be come back to life once again. In just a few moments, you will become honored guests at this grand royal banquet.
주상 전하 납시오!
전하, 새로 지은 궁궐의 모습이 어떻사옵니까?
그래, 참으로 경사스러운 날이구나. 이곳은 본디에 내 증조부인 세종께서 태종대왕을 모시기 위해 지은 자리가 아니더냐. 만수 무광과 평안을 빌며 수강궁이라 이름 지었었지. 내 어릴 적에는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는데 오늘이 되어서야 그 깊은 효심을 이렇게 실천하게 되는구나. <laughs>
전하, 자식이 아비를 생각하는 마음이야 어찌 작을 수 있겠습니까? 세종대왕께서 보이신 효심이야 본받아 마땅할 것이옵니다. 하오나 전하께서는 조모와 모친 그리고 숙모이신 세 대비마마를 모두 생각하셔서 이 궁궐을 창건하셨으니 그것이 더욱 크고 넓은 덕이라 사료되옵니다.
도승지께서 그리 생각해 주시니 내 고맙소. 세 대비 마마께서 모두 함께 기뻐해 주시면 좋았을 것을 내가 복이 부족하여 할머니만 이곳에 모시지 못했구려. 몇 달만 더 빨리 완공됐어도 이곳을 보셨을 텐데 말이오.
전하, 어찌 그리 생각하시옵니까? 영면하신 정의 왕대비께서도 마땅히 기뻐하실 것이옵니다. 고맙소. 참, 좌찬성께서 이 정전의 이름을 올렸다지요. 그래, 이 정전이 가진 의미에 대해 한번 말해보시오.
좌찬성 서거정이 전하의 경사를 널리 밝힌다는 의미에서 명정전으로 이름을 올렸사옵니다.
좌찬성이 지은 의미가 참으로 좋구려. 헌데 이곳은 남향이 아니라 동향이지 않겠소. 예로부터 임금은 남쪽을 바라보며 정치를 하는데 이곳은 동쪽이니 나라를 다스리기보다 밝은 마음으로 대비 마마와 함께하는 곳으로 삼을까 하오. 대비마마를 생각하시는 효심까지 제가 헤아리지 못하였사옵니다. <laughs> 아닐세. 그나저나 이제 곧 두 대비마마께서 도착하실 때가 되지 않았는가? 이복의 도승지 어디쯤 오셨을꼬?
전하, 방금 전 홍화문 안으로 들어오셨다고 하니 이제 곧 당도하실 때가 되었사옵니다.
자, 그럼 우리도 맞이할 준비를 합시다. 마마께서 당도하면 아뢰거라.
전하, 두 분 대비마마께서 도착하셨사옵니다.
어서 안으로 매시어라.
예, 전하.
대비마마, 어서 오시옵소서. 어마마마, 오시는 게 불편함은 없으셨습니까? 어찌 새로 거처할 궁은 마음에 흡족하신지요?
주상, 주상의 은덕으로 우리 두 대비가 편안한 곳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주상, 참으로 아름다운 궁궐입니다. 이렇게 좋은 곳에 거처를 마련해 주시니 내가 무슨 복이 많아 이런 호사를 누린단 말입니까?
저기 담장을 보세요. 주상께서 안을 들여다볼 수 없도록 버드나무를 심으라 하셨다지요.
주상께서는 어찌 이리 세심하게 일을 했단 말입니까?
두 분께서 기뻐해 주시니 제 마음이 한결 가볍습니다. <laughs> 자, 앉으시지요.
전하, 이제 수리도감과 홍문관의 관료들, 장인들까지 모두 자리에 모였나이다.
모두 들으시오. 태조께서 종묘를 지은 것은 조종을 위한 것이고 왕실은 만세의 터가 되는 것이니 내 새로 창경궁을 지은 것은 본래 세 분 대비마마를 위한 것이었소. 그런데 내가 박복하여 하늘에 죄를 지었나 보오. 하늘이 큰 화를 내려 할미마마를 잃게 했으니 말이오. 허나 슬픔을 뒤로 하고 오늘 이 자리에 두 대비마마를 받들어 모셨으니 이 창경궁의 이름처럼 창성하고 경사스러운 날이 될 것이오. 또한 이곳은 하늘이 만들거나 땅이 세워준 것이 아닌 사람의 손으로 이룬 것이니 백성들의 힘이 어찌 적겠소.
이 큰 일은 여기 있는 모두가 부지런하고 조심스럽게 이룬 것이니 오늘 함께 자리한 종첩과 죄신들 모두 내 빈청에서 극진히 대접할 것이오.
성은이 만극하이다.
망극하여이다. 여봐라, 잔치를 시작하여라.
네, 전하. 전하, 이제 두 대비마마의 무병장수와 안녕을 기원해 헌선도를 올리겠나이다.
그래.
천시
탐나는 신선의 복숭아구려. <laughs> 저 서왕모의 복숭아를 받았으니 우리가 어찌 건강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오늘 주상과 이 대신들의 축하를 받으니 우리도 저 서왕모처럼 오래오래 살아 이 나라의 안녕을 기원하겠소.
대비마마, 만수무강하시옵소서.
만수무강하시옵소서.
이제 나는 대비마마와 함께 침전을 둘러볼 터이니 편히 주연을 이어나가도록 하여라.
성은이 만극하오이다.
자, 가시죠.
주상 전하 납시오!